빅맨님이 주최하는 생존게임에 참가하게 된 니야. 생존게임이란 참가자들이 각자 생존을 위해 경쟁하며 최후의 1인이 남는 서바이벌 형식의 마크 서버입니다. 과연 우리의 니야는 험난한 마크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보시죠.
냐하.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자, 김니아는 마크 3시간 차에 3시간짜리 신생아예요. 1차 목표는 나무랑 식량을 구해놔라. 2차 목표는 광석해서 장비 만들기. 그 다음에 3차 목표 광석해서 장비 업글. 네, 4차 목표 그 뭐 인챈트? 이거 장비 인챈트? 석탄이 있어야 된다. 석탄은 어떻게 만들어? 나무로 만드는 건가? 5분에 그 목탄이 나와. 5분은 어떻게 만들어? <laughs> 돌로 만들어. 아, 돌덩이 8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작대를 만들면 뜨는구나. 오케이. 제작대는 어떻게 만들어? <laughs> 아, 나무로? 아, 때려치자. 이거 무슨 소리야. 아, 왜? 뭘 하지 마. 왜? 같이 해줘. 다이아는 금곡갱이로. 다이아는 금곡갱이. 금곡갱이로 파.
No!
아니야? 아니야? 다이아 금곡갱이가 아니야? 그거 뭘로 해야 돼, 이거는? 나 저번에 그때 했을 때 철곡갱이. 철곡갱이. 오케이. 일단 나무를 파고 있자. 나무를 파고 제작대를 만들어. 제작대. 나무 판자가 필요해. 나무 판자는 어떻게 만들지? 나무 판자는 어떻게 만들지? 됐다. 됐어. 이렇게. 됐어. 됐어. 제작대를 만들어. 만들어. 됐어. 일단 여기다가 이걸 놔봐. 제작대 어떻게 써? 제작대 어떻게 써? 우클릭? 어, 됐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김야 길 잘 찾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무서워. 여기 어디야? 김야 길 잘 찾아. 아까 전에 누가 6546, 6540. 아! 여기가 어딘겨? 아무것도 없네. 원래 식량 구하기가 왜 이렇게 힘드니? 어, 벌이다. 벌은 못 먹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의 식량이 되어줘. 나의 침대가 되어줘. 네, 여기 바로 옆에다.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라. 됐어. 아, 드디어 밥 먹을 수 있어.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어. 아, 오케이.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왜 설치가 안 되니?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왜 설치가 안 되니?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김니아의 러브하우스. 좋아, 좋아. 뭐야? 아이고, 씨발씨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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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함. 어? 뭐야? 셜커 상자는 근데 뭐 하는 거야? 아, 들고 다닐 수 있는 상자야. 아, 설치해봐. 우리 집 너무 협소해. 됐어. 오! 열리는 거 대박. 아, 여기에다 템을 넣고 들고 다닐 수가 있어? 와!
이 슈퍼 물 그냥 마시는 걸?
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예! 아!
쓸만한
배달의 민족
이건
경험치
주문.
뭐야? 아! 와보, 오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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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오든가. 야, 와봐. 야, 와보라고. 여기 가까웠다. 가까이 왔다. 때리지 마. 나는, 아! 스켈레톤, 씨. <laughs> 이 정도 나쁘지 않은 듯, 이제? 밥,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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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야, 이제 다이아 캐러 가도 되지 않을까? 아, 밥이 그냥 밥을 안 차려도 되겠구만 이제. 감사합니다. 얘들아, 나 이제 굶어 죽지 않아, 얘들아. 고마워. 아, 지금 밥 먹으라고.
아니, 밥 좀 먹으라고요.
<laughs> 아, <laughs> 다이아 검까지 만들 수 있다. 검도 만들자. 만들자. 검까지 딱 만들자. 검까지 만들까? 이렇게 이렇게? 개쩔어. 개쩌는 나. 개쩌는 나. 안녕하세요.
2 시간만 더 있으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혹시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사람 처음 봤어요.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아, 고생하셨어요, 그동안.
여기 사람 사는데 맞죠?
<laughs>
너는 니아에게 빠져든다. 너는 니아의 다음 영상이 보고 싶다. 너는 니아에게 빠져든다. 너는 니아의 다음 영상이 보고 싶다.